Wheels turning, it's a ongoing, ongoing, ongoing thing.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더 그래머러스 편입문법의 저자 강민형이에요. 자, 계속해서 최근 4개년도 기출빈도 top 10까지 완전 정복, 이번엔 top 3예요. 자, 갑니다. 세 번째는 뭐였냐면 등위 접속사 병치 문제. 너무너무 중요하죠. 이거는 뭐 독해에서도 등위 접속사는 너무 많이 나오고요. 병치 문제야. 당연히 지금 저는 여기서 등위 접속사를 기준으로 한 병치 문제인데, 사실은 병치 문제는 등위 접속사뿐만이 아니라 등위 상관 접속사, not only A but also B 또는 아니면 비교급에서도 병치 문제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병치 문제는 지금은 예오 하나에서의 병치만을 얘기했지만 전반적인 모든 병치를 다 얘기하면 이것도 문제수가 엄청 많아요. 그 중에 이 파트만, 병치라고 얘기하면 그 범주가 너무 넓으니까 요 파트만 해도 상당한 어떤 문제수가 나왔기 때문에 4년 동안, 그래서 여러분들은 반드시 정복하고 나가야 되는 겁니다. 자, 학교들이 이렇게 나왔고요. 성균관대학교에서는 두 문제나 나왔네. 다섯 문제 나오는데, 문법 문제 다섯 문제 나오는데 거기서 등위 접속사 병치 문제가 두 문제 나왔어요. 보통 어떤 식의 구조로 나오냐면 등위 접속사니까 보통 and겠죠. 자, and라는 게 나왔고 앞에 이제 A and B 이렇게 나올 건데, 보통 일반적으로 문법 문제 등위 접속사 병치 문제는 여기에 나오는 and B의 보통 품사를 많이 물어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명사인데 여기는 형용사로 썼다. 그러면 당연히 아니겠죠. 물론 요거는 여러분들한테 조금 어려운 부분이기도 해서 여기 안에서는 설명을 안 드립니다. 제가 수업 중에는요, 명사가 나오고 나서 뒤에 형용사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얘기는 해요. 왜냐하면 여기 앞에 주어 나오고 동사가 만약에 뭐 이형식 동사가 나오면 둘 다 보어잖아요. 둘 다 보어. 쉽게 말해서. 그죠? 명사도 보어 자리 나올 수 있고 형용사도 보어 자리 나올 수 있으니까 전혀 불가능한 건 아니야. 그죠? 그러나 보통 일반적인 문법에서는 이런 경우에 보통 요 놈의 동사가 아마 타동사가 나올 거예요. 삼형식 타동사. 그러니까 여기는 목적어가 나올 자리이므로 명사가 되면 형용사는 안 되겠죠. 목적어 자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원래 등위접속사는 자리 싸움의 문제인데 여러분들이 보통 문법 문제를 풀 때는 여기 명사 나오고 여기 형용사 나오면 거의 대부분 문법 문제는 이걸 틀렸다고 보면 돼요.
됐죠? 그 이면에는 요런 게 아마 있었을 것이다인데 그거는 이제 수업 중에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해 드리는 걸로 하고, 일반적인 문법 문제는 보통 A and B가 나왔을 때 여기 to부정사다, 그럼 여기 ing다. 그럼 당연히 틀렸죠. 요렇게 보는 것들이 대부분이야. 됐죠? 여기까지. 이때 A and B가 길어져서 여러 가지가 나와요. A and B and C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때 요 앞에 있는 and가 콤마로 이렇게 빠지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A, B, and C 구조, 뒤에 B는 뭐 안 써도 되지만 어쨌든 A, B, and C 구조 이렇게 나왔을 때도 당연히 이 세 가지가 병치가 돼야겠죠. 됐죠? 그래서 어떤 형태상을 물어보는 문제, 품사를 물어보는 문제가 주를 이루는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아마도 여기 만약에 얘는 명사가 나왔다, 여기는 형용사가 나왔다, 이게 눈에 너무 확연히 차이가 나면 금방 여러분들이 풀 거니까 여기 이 형용사를 아마도 조금이나마 명사처럼 생긴 형용사를 쓴다든지 아니면 형용사처럼 생긴 명사를 써서 함정으로 내놓는다든지 이렇게 나올 확률이 크죠. 그러니까 보통 뭐 temperature 이렇게 나왔어. temperature 온도, 그 다음에 and, 그 다음에 여기 뒤에는 온도니까 아마 뭐 이런 걸 딱 낸다고. humid. humid는 습한이란 뜻이죠. 우리는 humidity 이렇게 써야 되는 거죠. 습도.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뭔가 좀 헷갈리게. 그럼 이거는 당연히 틀리고 humidity에서 습도가 돼야 되니까 이런 식의 문제로 낼 가능성이 크죠. 그러니까 품사를 물어볼 확률이 조금 크구나. 아니면 생김새를 물어볼 확률도 조금 크고요. 그것도 아니면 A, B, and C 구조로 물어볼 확률도 많아요. 이것도. 이런 구조도 상당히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조금 난이도가 조금 높아지려면 어떤 식이냐면 이런 겁니다. 이제 비슷하게 생겼어. and가 나와놓고 B의 밑줄을 싹 그어놔요. 여기를 그어놓고 뭐 A로 이렇게 해서 처리를 하든 어쨌든 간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때 요 놈을 분명히 앞에 있는 A를 보고 풀어야 되는데 앞에 처음에 주어 나오고 동사가 하나 일단 나와요. 그리고 나서 뒤에 어찌저찌 하다가 뭐 to부정사 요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그러면 여기도 보기에 분명히 동사냐 to부정사냐 이걸 물어볼 확률이 높거든. 이런 식으로 문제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즉 내가 병치 구조를 요놈과 요놈으로 봤다 이러면 동사로 써야 되고 to부정사를 병치 구조로 봤다 그러면 요걸로 골라야 되죠.
됐죠? 여기까지? 그런데 앞에 둘 다 다 있어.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문제야? 병치를 물어보는 문제긴 한데 사실상 앞에 둘 다 있기 때문에 뭐 겉으로 봤을 땐 둘 다 되죠. 그러니까 보통 이 문제는 해석으로 풀어야 되는 문제입니다. 해석으로 지금 여기 이 부분에 걸리는 게 얘냐, 이 부분에 걸리는 게 얘냐, 요런 걸 물어보는. 됐죠? 그럼 조금 해석상의 문제가 좀 들어가기 때문에 난이도가 조금 더 높겠죠. 아무래도. 자, 됐습니다. 그러면 실제 기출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가볼게요. 자, 국민대학교 2018학년도 문제네요. 자, 가봅시다. The Gentoo Penguin. 젠투 펭귄이 뭔지 모르겠지만 펭귄의 일종인가 봐요. 젠투 펭귄은요, swim, 수영을 하는데 최대 속도가 36km per hour래요. 됐죠? 여기까지 36km per hour. 자, 36km, 시간당 36km로 수영을 합니다. 최대. 그리고 through, 당연히 어디를? 물을. 됐죠? 물을 통해서 36km per hour의 속도로 간다 이 말이야. 여기까지 해서 문장이 끝났죠. 그리고 나서 이제 before가 들어갔는데 보통 우리는 이제 before는 뭐뭐 전에 라고 해석을 하는데 보통 A before B 이렇게 나오면 여기부터 해석하는 확률이 높죠. B 하기 전에 A 하다. 그죠? B 하기 전에 A를 먼저 하는 거니까 이게 먼저고 이게 나중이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해석하면 이런 식으로 문장이 길어지면 복잡해. 여러분들 해석할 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after, 아이고, after A, B 요렇게 after, 아, 왜 글씨가 왜 이래? After A, B 이래버리면 이게 결국 먼저고 이게 나중이니까 요렇게 해석이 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문장이 나오면 요렇게 바꿀 줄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B 하기 전에 A를 합니다. 이 말은 결국 A 하고 나서 B 하지요. 그러니까 지금 before가 나왔다는 소리는 A를 하고 나서 B 하지요 해도 된다는 소리예요. 즉 다시 해석해보면 젠투 펭귄은요, 최대 36km의 시간당 속도로 수영을 합니다. 물을 통해서, 물속에서. 그리고 나서 A를 하고 난 이후에 그리고 나서 pierce, 뚫지요. 물의 수면을 빵 하고 뚫는데. 됐죠? 여기까지 뚫고요. shoot, 쏜다 이 말이야. 어디를 쏴 근데? 관통하네요. 공기를 관통하네. 그러니까 물 아래에서 물을 통해서 물살을 쫙 헤치면서 36km의 시간당 속도로 가다가 표면을 뻥 하고 뚫는다 이 말이야. 됐죠? 여기까지. 그리고 빵 하고 뚫었으니까 여기는 당연히 공기겠죠. 이 공기를 쌍 하고 뚫어버린다 이 말이야. shoot through. 뭐 맞아 알겠죠? 여기까지. 어쨌든 간에 뚫어버린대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뭐 하는 거야? 착륙을 하겠죠. 어디에? 단단한 땅 위에 착륙을 한대요. 그럼 당연히 지금 요 행위, 요 행위, 요 행위가 같은 말이잖아, 전부 다. 그러므로 ing, 그 다음에 ing, 그 다음에 and ing가 있겠네요. A, B, and C 구조. 됐죠? 그래서 얘는 1번을 landing으로 고쳐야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충분히 여러분들 풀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문제였습니다. 자, 해석은 이렇게 있으니까 해설지를 혹시 구하지 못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해설지 보고 요거 해석 보면서 공부해 주시면 됩니다. 잠깐 그 중지 버튼 눌렀다가 공부해 주시고 넘어가시면 돼요. 자, 됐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한번 가볼게요. 이번에는 2017학년도 성균관대 문제. 자, 가볼게요. 자, at the moment, 뭐 순간에, 그러니까 현재 이 말이야. Dr. 나단이라는 사람은 이제 의사겠죠. 뭐야, 박사, 의사가 아니라. 자, 나단 박사의 프로젝트, 얘가 주어네요. 이 박사의 프로젝트가요, include, 포함하고 있다 이 말이야. 됐죠, 여기까지? 뭘 포함하고 있냐면, building, 뭘 만들어낸다 이 말이죠. 뭐 레이저를 만들어내나 봐. 근데 나는 그 레이저가 뭔지 모르니까 that절로서 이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that can zap이라고 나왔는데 이 zap이라는 것은 없애다란 표현이거든. 그래서 뭘 없앤대요? 날개를 없앤대. 누구의? mosquitoes에서 뭐야, 그 모기의 날개를. 됐죠? 모기의 날개를 없애게 만들어주는 레이저를 만드는 걸 포함하고 있대요, 지금. 그러니까 이 프로젝트의 어떤 목적이 이런 건가 봐. 모기의 날개를 없애주는 어떤 레이저 같은 거를 만들어내는 거. 여기까지 일단 문제될 게 별로 없어요. 그런 상태에서 and 나왔고 attempt 나왔단 말이야. 등위 접속사가 나왔으니까 얘가 분명히 B일 거고요. 이때 A를 누구로 잡냐? 여기에 include 동사로 얘를 A로 잡을 수도 있죠. 왜냐하면 복수형이니까 이거 지금 복수 취급했고요. 복수동사. 이것도 attempt 했으니까 복수동사처럼 보이잖아, 분명히. 그럴 수도 있지만 또 뭐일 수도 있어. building. 요놈이랑 연결되면 attempting으로 바뀔 수도 있겠네요. 아마도. 됐죠? 그렇다면 너무나 당연하게도 요 attempt가 include랑 연결이 되냐, building이랑 연결되냐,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해석을 해봐야 되죠. 됐죠? 그렇다면 지금 이 문장은 좀 더러우니까 지울게요.
자, 이 문장은 지금 이 and를 기점으로 만에 하나 얘를 A로 잡고 include A로 잡고 attempt를 B로 잡았다면 사실상 여기에 숨어 있는 건 뭐 Dr. Nathan's project 요게 숨어 있다는 소리예요. 만약에 A, B로 잡으면. 그럼 해석해 볼게요. 현재 나단 박사의 프로젝트는요, 뭘 포함하고 있는데 뭐야, 레이저를 만드는 걸 포함하고 있으면서 그리고 현재 나단 박사의 프로젝트는요, 시도한대요. 뭐를? 해결하는 걸 해결하려고 노력한다 이 말이겠네. 시도하는 거니까. 해결하려고 노력합니다. 해결하려고 시도해요. 됐죠? 여기까지? 뭘 해결하는지 뒤에 나와 있으니까. 온난화를 해결하려고 노력하나 봐. 자, 문제될 게 있나 없나? 해석해보면 사실상 그렇게 큰 문제가 없어 보여요. 자, 그러면 이번에 요 놈을 attempting으로 한번 고쳐봅시다. attempting. 그렇게 되면 이제 A가 include가 아니라 building이 A가 되겠죠. 됐죠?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에는 이제 숨어 있는 게 어디까지 숨어 있는 거냐? 당연히 include까지. Include까지. 됐죠? 여기까지? include까지 숨어 있는 거야. 그러면 다시 한번 현재 나단 박사의 프로젝트는요, 포함하고 있어요. 레이저를 만드는 걸 포함하고 있으며 이 프로젝트 안에는 또한 뭐가 포함되어 있는 거야? 세계 온난화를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걸 또 포함하고 있는 거죠. 자, 생각해 보세요. 당연히 프로젝트 안에 뭔가를 만들어내는 게 하나 있을 거고, 빌딩, 그 안에, 프로젝트 안에 뭔가를 해결하는 게, 요게 프로젝트 안에 들어가 있는 거지, 프로젝트가 포함하고 프로젝트가 해결한다. 이렇게 가면 말이 좀 어색하죠. 그 프로젝트가 이걸 만들어내는 걸 포함하고 있으며 이걸 해결하는 걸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가야 말이 되겠지. 프로젝트의 내용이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므로 얘는 해석상 attempt를 attempting으로 고쳐서 요 building을 A로 보고 attempting을 B로, 즉 include에 둘 다 걸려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이 조금 더 해석상 어울리겠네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나단 박사의 프로젝트는 포함하고 있으며 시도한다 하면 말이 좀 어색합니다. 나단 박사의 프로젝트에 대한 내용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이 뭔가를 만들어내는 걸 포함하고 있으며 뭔가를 해결하는 걸 또한 포함하고 있는 거야. 프로젝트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답은 D번을 attempting으로 고쳐주면 된다. 조금 더 난이도가 높긴 했어요. 자, 여기까지 일단 끝났고, 뭐 당연히 등위 접속사 병치 문제는 매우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설명드린 거로는 굉장히 한계가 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제 수업을 듣든 어떤 다른 선생님의 수업을 듣든 이 등위 접속사 병치 문제는 상당히 깊이 있게 좀 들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조금 더 모르는 게 뚫려질 거예요. 지금은 좀 한계가 있으니까 뭐 혹여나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이 등위 접속사 병치 문제에 대한 걸 설명을 한번 쫙 한번 드릴 수 있으면 한번 해볼게요. 뭐 기회가 된다면. 자, 다음 시간에는 뭐 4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top 4로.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편입학 입시를 준비하는 새로운 방법, 편입N.